아, 이거 하고 좀 샤워하고, 샤워 좀 하고 응원 좀 하자. 안 되겠다. 오케이. 원래 지금 계획한 대로 하고 지금 배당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 지금. 지금 배당이 여러분들아 너무 많이 바뀌었거든. 아씨, 이래 많이 떨어졌나? 4번 떨어졌네. 잠깐만. 아니 오늘 승마에는 무조건 가야 되거든 여러분들아. 승마에는 무조건 가야 되고. 일단 적어보자. <clears throat> 승마에서 그 다음에 배당이 벌써 4번이나 떨어졌네. 아씨. 그 다음에 우리은행 알다시피 김단비, 그 다음에 뭐야, 박혜진, 박지현, 그 다음에 최이쌤, 그 다음에 김정은, 국대 라인업 4인방. 여기는 김한별, 한엄지, 진한, 이소희, 안혜지. 이렇거든. 그러면 여러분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당연히 이 연홍 같은 경우에 이 4명의 호흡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이 4명이 국대 4인방이야. 근데 국대 4인방 선발 라인업들이야. 그잖아. 그리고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는 봐주고 이런 게 없어. 끝까지 해. 근데 지금 이게 기준점이 10.5는 솔직히 이거 말이 안 된다 여러분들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진안하고 이 건강한 한별이하고 이거 한엄지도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얘네들하고 이 둘 했을 때 당연히 사이즈에서 밀리니까 썸이 밀리는 거는 사실이야 얘네들이. 근데 이거 10.5 프렌 괜찮다 이거. 그래서 이거는 뭘로 가자? 썸 프렌으로 가자. 됐죠? 그 다음에 이거 GS하고 페퍼인데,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GS 말고 페퍼 오버를 갔잖아. 근데 또 오버가 또 들어오니까 기준점이 확실히 오른 상황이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중국식으로 계산을 했을 때 이게 한 세트를 따든지 아니면 3세트를 끝까지 비벼야지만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지금 GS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 1세트, 2세트 비정상적인 게임이 나온 건 사실인데, 우리가 상식선에서 두 번 이런 상황이 나올 확률이 높을까?
대왕산사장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아니면 페퍼가 이제 홈이 아닌 완정에서
KJUIN0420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다시 원래대로 페퍼로 돌아갈 그 확률이 높을까?
붉은비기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아, 지금 별풍선 100개 안 써도 됩니다. 오늘 그냥 프리데이로 조지고, 오늘 쏘는 사람들은 내일 느바하고 내일 오후 경기를 다시 보내드릴게요.
로제부대찌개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이거 여러분들아, 그냥 잠깐만, 기준점이 어떻게 되노? 아, 배당이 어떻게 되노? 2.5 마에, 잠깐만, 방장 여러분 약에 취해가지고 2.5가 1.599, 138.5 언더가 166이고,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아 2.5 마인 안 하면 언더도 안 들어온 배당이잖아. 그자? 그럼 이것도 언더로 갑시다. 썸이 아니고 GS 경기 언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현캐하고 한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시 또 한전이 떨어지는데, 현캐 있잖아 여러분들아. 문제는 딱 두 가지야. 지난 경기에서 드러났던 거는 뭐 오레올 늙어서 타점 안 나와, 공격 성공률 안 나와, 플러스 뭐 이원중 개판쳐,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발생됐거든. 그러면서 경기 중에 토태용도 삐져가지고 오레올 빼고 홍성동 투입하고 얼라들 투입하고 이지랄 해가지고 물렸던 거고, 그 다음에 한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아 매경기 풀세트였잖아. 풀세트였잖아.
소바님님 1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한전도 아쉬운 부분들은 좀 분명하게 있지. 뭐가 끝낼 수 있었을 때 못 끝냈던 부분들, 그자. 근데 확실히 한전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긴 해. 이거 왜? 용병에서 차이가 나서, 그리고 국내진들에서도 이 아싸 라인이 물론 전강인 허수봉 쪽은 당연히 센데 서재덕 임성진 조합도 나쁘진 않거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여러분들아 한전승을 가기에는 좀 많이 애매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 또다시 현캐 풀로 가자. 현캐 풀로. 자, 현캐 프랭승으로 가는데, 아, 이게 지금 여러분들아, 이 방장이 지금 원래 계획했던 거하고 지금 배당이, 응? 배당이 원래 방장은 무지성으로 그냥 쓱 마인을 때리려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쓱 마인이, 그러니까 왜 쓱 마인을 때려야 되냐면, 결국 어제 감독 차이가 났던 것도 사실이고, 그자? 홍원기 지금 매직 지금 미쳤잖아. 그리고 또다시 노망 들어가지고 노경은을 올렸던 이런 실패작이 있긴 있는데, 문제는 어제 경기를 보면서 쓱 애들이 타격이 전혀 아쉽지가 않는 상황이었잖아. 타격이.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오늘 오전에 느바, 그 다음에 물부, 물론 느바 부룩 경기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전혀 안 흘러갔던 거는 사실인데, 결국 메인이 우리가 마이애미 경기였잖아. 그래서 뭐 마이애미 승과 그 다음에 기적적으로 언더 들어왔고, 그 다음에 또 뭐 오클 마헨가 오바가 들어온 상황 속에서 이 말도 안 되는 이거 1점 안 나가지고 방장도 그 경기 보면서 너무 빡쳐가지고 이런 상황인데, 그러면 지금 11월 첫째 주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배당은 떨어지긴 했는데, 내가 지금 결론을 내리잖아. 배당을 떨어지긴 했는데, 원래 처음 배당일 때는 이 쓱 마인 단포를 갔을 때 <laughs> 1.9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만약에 내가 단포를 간다? 그러면 1.8이거든요. 여러분들아. 그러면 1.9나 1.8이나 뭐 그거든요. 그래서 방장은 어떤 생각이냐면, 아니 이제 그 마인을 찍었을 때, 아씨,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금액을 낮추고, 배당을 올려서 가느냐, 기본 배팅으로 해서, 아니면 원래 계획대로 그냥 승마인을 다 때려 박느냐, 이게 문제거든요.
OK65님 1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방장도 총알을 구했거든요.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계획대로 오늘 오후 경기 강승부 가고 그 다음에 이거 먹은 거 가지고 그 다음에 내일 느바 지금 경기들도 많고 가야 할 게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조합을 어떻게 짜냐면 만약에 본인 판단하에 아 나는 이거 단폴 해가지고 1.7대 7대 하는 배당은 나는 못 가겠다. 이런 분들은 그냥 이거를 오늘 오후 경기를 가볍게 가든지 아니면 그냥 패스하든지 선택사항이야. 맞잖아. 선택사항이고 방장은 조합을 어떻게 할 거냐면 결국 줄을 쓱 마인승을 가고 쓱 마인승을 별 10개로 가고 불을 썸 프렌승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 현캐 프렌승을 가고 그 다음에 다시 불을 쓱 마인승과 GS 경기 언더 요거는 가볍게 가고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방장은 지금 36분이잖아. 쪽지 보내고 유튜브 올리고 샤워 좀 하고 정신 차려가지고 6시 반에 쓱 내일은 느바 무조건 10개. 느바 내일 10개고 그 중계방송으로 올게요, 여러분들아. 야구 중계방송으로. 오케이? 이따 보입시다. 됐지? 질문 없지? 질문 있어? 질문 있어? 없지? 나중에 좀 씻고 6시 반에 올게요, 여러분들아.